안녕하세요. 한국통합민원센터입니다. 오늘은 주류 수출을 준비 중이신 분들을 대상으로 관련 정보 및 필요 서류 절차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주류의 종류는 다음과 같은데요. 오늘은 과실주 및 과일주 관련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과실주는 과일을 발효시켜 만든 술로 대표적인 예로 포도주, 사과주 등이 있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보통 10에서 15도 정도로 과일의 종류에 따라 다양합니다. 다음은 과일주입니다. 과일주는 과실주와 유사한 개념이지만 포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과일을 사용하여 발효시킨 술이 포함됩니다. 알코올 도수는 일반적으로 5에서 15도 사이입니다. 다음은 주류 수출 시 필요한 서류 목록입니다. 수출국마다 필요한 서류 목록이 다를 수 있으니 정확한 정보는 해당 수출국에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관련 서류 준비가 끝났다면 수출국가에 서류를 제출하기 위한 인증 절차가 필요합니다. 이 경우 수출 서류 번역 및 공증, 아포스티유 전문 한국통합민원센터를 이용해보세요. 온라인 신청 및 전화 상담을 통해 수출 시 필요한 모든 서류 인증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수출 관련해 도움이 필요하다면 편하게 문의 주세요.